그날 밤 여왕의 비밀이 흔들렸다. 신라 마지막 여왕을 둘러싼 말들은 늘 조심스러웠다. 정사는 침묵했지만 궁궐 안쪽 사람들은 모두 알고 있었다. 여왕이 즉위한 뒤 궁 안의 공기가 달라졌다는 걸. 그리고 그 이유가 밤마다 이어진 은밀한 발걸음 때문이라는 걸. 여왕은 밤마다 궁녀의 옷을 걸치고 담장을 넘었다. 야사에서는 이렇게 전한다. 그 길 끝에는 숙부 위용이 있었다. 나이 차이도 그가 유부남이라는 사실도 그녀의 마음을 막지 못했다. 둘의 만남은 은밀했지만 궁궐은 더 조용하지 않았다. 위용의 아내, 부호 부인은 오래전부터 이 관계를 알고 있었다. 정사엔 남지 않았지만 야사는 말한다. 그녀의 침묵은 복수를 쌓는 시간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위용이 갑자기 죽었다. 병인지 누군가의 손인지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부호 부인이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다는 사실만 더 큰 말들을 키웠다. 부호 부인은 곧바로 여왕에게 다가갔다. 그리고 젊고 잘생긴 화랑을 소개했다. 야사에서는 이렇게 말한다. 그녀는 칼 대신 유혹을 택했다. 여왕의 시선은 빠르게 화랑에게 머물렀고 부호 부인의 미소는 깊어졌다. 여왕이 화랑에게 마음을 열자 부호 부인은 궁궐 중심을 차지했다. 대신들은 그녀 앞에서 말끝을 삼켰고 그녀의 말 한 줄이 조정을 흔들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두려움 속에서 속삭였다. 십상시보다 강한 여인, 왕을 가린 비선. 하지만 누구도 그녀의 이름을 크게 말하지 않았다. 궁궐은 이미 그녀의 손에 있었다. 그 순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고 이어서 보세요. 부호 부인은 여왕의 감정, 조정의 귓속말, 대신들의 약점까지 모두 손에 넣었다. 화랑은 미끼였고 모든 흐름은 그녀에게 향했다. 그때부터 신라는 흔들렸다. 도적이 성을 넘고 백성들은 굶주렸고 대신들은 권세를 잃었다. 야사에서 말하길 여왕의 눈과 귀가 가려지자 나라도 함께 가려졌다. 여왕은 뒤늦게 상황을 바로잡으려 했지만 이미 너무 멀리 와 있었다. 곁에 남은 건 화랑뿐이었고 그마저도 부호 부인의 손바닥을 벗어나지 못했다. 백성들의 분노는 결국 궁궐 문 앞까지 올라왔다. 수많은 야사에서 반복되는 말. 신라 마지막 여왕은 백성의 심판을 피하지 못했다. 부호 부인의 이름은 그 뒤로 기록에서 완전히 사라졌다. 하지만 사람들은 안다. 신라가 무너진 그 밤, 가장 깊은 어둠 속에 누가 서 있었는지. 구독과 좋아요로 세계사.